세윤이 육 나와서 저거.
아, 내가 망하는데 이러면?
느낌표.
느낌표인데?
엿먹을 거면 밑으로 가는 거고.
지금 엿먹을 거면 여기 들어가야 돼. 어차피 너 저거 못 먹어.
어차피,
혹시 몰라. 일, 일, 일 도 네가 먹을 수도 있어.
<laughs> 너, 너 진짜 운이 안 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게.
어,
걔 누르는 거 아니야?
계속 눌러야 돼.
아, 평타다.
아니, 되게 상관없다.
일, 세 개 뽑으면 딱인데?
근데 왠지, 와,
아. 오!
와, 담야.
오! 살았다.
다음은 죠?
뭔데?
오,
난가요?
<laughs>
망했네요. 일 대 삼.
꼴이 좋아.
시발.
또라이야?
아, 색깔까지 헷갈려서.
날려, 그냥 일단.
이거, 이거 안 돼. 이거, 이거 안 돼. 잠깐만, 그거 받아. 아, 잠깐만. 받으라고! 아, 벌써 다 우리한테 들어오잖아.
난 안 넣었어.
좀 가만히 있었던 것 같은데.
그거 연습 게임이야?
아니, 유실전인데?
근데 이건 일이 유리한 게임이긴 하다, 근데 이거.
그러니까 밑에 두 대 있어서.
아니, 세윤이가 나한테 좀 뭔가 많이 주긴 했었어.
그니까, 이 새끼.
<laughs>
그런데 그거 별로 차이 안 나.
<laughs> 자꾸 뭐 터져.
아유, 큰일 났다, 이거.
별로 차이 안 났으면 너가 넣었으면 되는 거 아니었냐.
마이너스 오인데?
야, 사 나오면 그거.
사 나오면 많아야 수 있어. 아이씨.
성호만 이제 뻔해.
아.
그냥 여기서 저게 알았다.
오, 오,
오,
꼴등이라는가?
A 나온다.
어?
A 나온다.
주사위 까이는 거지 뭐. 야, 근데 저렇게 뜨냐? 주사위 반동이 저거.
오, 사. 사 걸리면 좆된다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방금 그냥 어거지로 이거 일 띄우려고 나온 것 같은데.
<laughs>
앞만 봐도 그냥.
다 나와라.
아, 감사합니다. 오, 나 방금 점수 못하.
뭐야, 아, 이거 부딪혀도 깎이네? 군바한테.
응.
어.
이게 왜 맞아?
이거 그냥 길막, 길막하고 있으면 개꿀이겠네, 그냥.
와, 이걸 막타에 백 점?
오, 뭐야.
아,
어차피 제가 일 등이야.
길막 졸라 열받아. 길막 진짜 제 계열받아.
마이너스 먹일 수도 있겠다, 이러면.
와, 민시가 마이너스 어디서 못 구하나.
삼 나와라.
아, 그거 쓴다.
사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얘네 삼만 안 뜨면 되는데.
아니, 사 가면은
어, 그러네,
아, 그러네. 아, 그러네. 사도 있네.
아파.
쿠파네.
아, 그러네.
많이 아파.
<laughs>
근데 어차피 사 뜰 수도 있어, 그냥 어거지.
오, 그래도 일 차이.
어, 쿠파.
근데 푸파주니어네?
아, 근데 쿠파주니어도
아닌 것 같,
나한테 딱히 별
오,
아니.
다 좆되는 거 아니야?
어?
오?
너만
나만 너만 망하는데?
아니, 절반이니 설마?
일 점 까였는데, 너?
<laughs> 일, 이, 사 쓰자.
에이삼이 나이지도.
쿠파.
와, 요즘
위에 있었는데? 아, 아니구나. 하필이면 사가 좀 잘 뜨는 숫자란 말이지.
영.
아, 이렇게 간다.
나쁘지 않아.
아, 이렇게 가겠다, 이거.
쿠파만 안 뜨면 돼.
이렇게 가겠다, 이거지. 그나 이거 쓸 거야.
가겠다 이거지.
다 양아치들인데.
슈퍼 걸리면 다 같이 가는 거 아니야? 한 명만 가?
혹시 모르니까.
시작이 한 번 왜 끊겼지? 왜 반대?
뭐야, 터트리면 안 되는 거야?
아, 그렇네.
어, 뭐야, 씨발.
오, 나 이 등. 오케이, 괜찮아.
뭐야, 어거지로 이겼는데, 나.
와, 터트리면 안 되는 거였어?
아, 나 처음에 한 번 끊겨, 끊겨가지고 좆됐다고
아,
아, 먼저 터트린 사람이 이기는 게
했었는데 이겼네?
그걸 이거 안 움직이면 유리한 거 아니야?
아니구나. 아니, 큰 사람이,
아, 근데 그건 우리 몰랐으니까.
아, 가장 큰 사람이 이기는 거네.
어, 큰 사람이 이기는 건데, 과하게 했나봐.
아, 큰 사람이야.
역시 영습게임을 하는 이유. 와, 다 양아치들인데.
아, 이렇게 <laughs> 나오겠다.
너 걸리는 게 나을 텐데.
아니야. 저, 저거 쟤 저번에 다 뺏어갔었어.
내가 걸렸음.
맨 처음 걸렸을 땐 다 뺏어갔어.
아, 이거, 아니, 내 꼴등도 안 좋게 될 수도 있어.
맞아.
그럼.
얘, 얘, 얘 삼 등이었었어, 그때.
꼴등 내가 안 좋게 나왔어. 아니야, 나 그때 꼴등이었어.
꼴등이었어?
오호라.
암튼 간에 엄청 안 좋게 줬었어.
어, 잠깐만.
와,
오호라.
망했는데?
나랑 바꿀래?
뭐임 이거?
어!
나야?
깜짝 놀랐네.
나랑 바꿀래?
왜 바꾸니? 주는 것도 있나?
어, 난 이거 하는 게 손해인데, 나는.
오, 씨발, 나 뒤지는 거 아니야?
와, 다 가져간다.
아이고, 연계야, 그러면.
오호라.
내 맘대로 주사위.
빡쳤다.
또 안 걸리니까.
아, 끝났네. <laughs> 어?
다 없, 안 나오는 대신에.
아, 나오는 나,
어머나?
아,
나 어쩌라는. 나 이거 무사히 생활 기회가 없네.
이, 이게 뜰 것 같지, 뭐.
사주니어.
나 이거 어떻게 살아나?
안 돼, 쿠파주니어야.
아니야.
어, 이러면 모르겠다.
나누기 있을 수도 있어.
나누기가 없는데?
씨발. 분해력.
어, 뭐지?
일본어라서 뭘 모르겠네.
뺏는 거 같은 거지?
어,
아, 저 아이템 때문에
아, 젠장.
아니, 아이템 뺏는 거 진짜 쓰레기, 쓰레기 없네, 진짜. 주니어.
어차피 마이너스.
난 주, 주니어를 노린다.
어차피, 이, 이 번, 이까지가.
이 가야 돼.
아니야, 나 주니어 노린다.
아, 아, 어찌 영이구나.
아, 나는 이 가서 상호 연매디야.
아, 그래? 근데 막 마이너스 팔이면, 아, 오케이. <laughs>
약간 쓰레기 게임이네.
나한테 줬다는 게 난 좋대. 지금 당장. 아, 씨발, 나만, 어?
어,
주는,
없어서 주는 거네. 아닌가? 그냥 주는 건가? 그냥 주는 건지 없어서 주는 건지 모르겠네.
끝이네?
없어서 주는 거지.
없어서 준 거 같아.
그러니까.
어, 이거 상호만 제조인데? A 나온다.
양심 있네.
네.
아,
와.
차라리 그냥 이, 이 뽑아서 그냥 걸리게 하는 게 낫지.
그러니까 상호.
아니, 지금 그거 나누기 나온 거, 나, 나 노리고.
어,
<laughs>
제발 나눠주세요!
그래? 과연? 나누기 없어, 근데.
벌점 오!
아예 없네, 그냥.
사, 삼?
이건
이거 다섯 개 뺏어갈걸?
아이템, 아이템 뺑.
아, 꼴찌한테 주는 거네.
아, 나 이제.
어.
오, 가만히 있는데 계속 얻고 있어.
오,
아, 꼴찌한테 그냥 다섯 개를 주는 거네.
그래, 나한테는 좋다니까?
음. 내 임마.
주니어 너무 좋아. 사랑해.
주니, 주니어, 주니어.
저거 내가 먹어야 돼.
이 떠줘. 아, 젠장.
남,
<laughs> 뭐, 이트.
아, 주니어 사랑합니다.
이래도 세윤이가 일 등 하는 거 아니면 유빈이랑 맞싸우는 거. 어, 이게, 형 이게 이긴데?
힘드는 거야?
걸리나?
어,
아,
그냥 하자.
아, 이게 공간 그거네.
내 뭐 짐이 챙겼어?
아무도, 아!
에헤이씨.
아!
아, 뭐야, 이게, 아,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?
아, 왜 내가 던질 때만 자꾸 그래요?
아, 내가 좀,
뭐 쳤지?
내가 좀, 그래도,
또 그렇지.
그래도 꼴찌인데.
그래도 꼴찌야.
아, 이 새끼 내가 던질 때만 이래.
아니, 마지막에 입멸 줄 알았거든, 안
어, 나 이거,
아니, 아니, 입 여는 척 하네, 이제는.
보이네.
음, 그니까.
아. 근데 무서워서 안 던졌는데.
싸가지가 없는데?
아, 페이크 그거 피하려고 안 던질 때 또, 어, 입 다물고 이 새끼 진짜.
던지니, 던지니까 입 확 열려, 그냥.
던지니까 입 확 열고 진짜 죽여버리고 싶게.
뭐야, 끝난 거야, 벌써?
이건 짧아.
음, 이게 초반 맵이라서. 아, 근데 이게 있구나.
그냥 많이 뺏겼을 때문에.
<laughs>
나 이거 별로 안 주잖아.
역시 몰라.
유빈, 유빈이잖아, 이거.
어, 끝나,
근데 제가 여기는 이벤트 칸이 별로 없어가지고,
이건 뭐야?
그러니까.
많이 안 밟았어.
뭐라?
어,
이거 끝났는데? 나는 뭐.
아, 보너스 다 먹네, 이거. 안 먹었으면 상호가 일 등이야.
유빈이가 이겼을까, 그래도? 그러니까 나랑 유빈이가 둘 다 안 먹었다 해도, 응, 유빈이가 십오 점이어가지고.
어, 아니, 그냥 압도적 일 등이었네, 안 먹어도.